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밤에 끝난 미국 증시 얘기인데, 나스닥 지수가 거의 뭐 사 퍼센트 가까이 올라서니까 급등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원인을 이제 두고 뭐 연준 의장이 향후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이제 늦출 수 있다, 그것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 원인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 어느 정도까지 주가가 오를 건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그러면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늦춘다면 뭐 계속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뭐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뿐 뭐 계속해서 뭐 금리를 올린다면 또 그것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제 간밤에 나스닥 지수 급등이 그 연준 의장의 발언 때문인가라는 얘기죠. 어, FOR YOU 환율연구소 분석은 그렇지 않다고 봐요. 어, 며칠 전부터, 며칠 전이 아니네요. 약 뭐 한 일, 이 주 이전부터, 어, 아마 만 삼천오백까지는 나스닥 지수가 올라갈 것 같다라는 얘기를 뭐 계속 뭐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뜻에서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설사 연준 의장이 발언을 안 했더라도 또 지금 현재 물가 영향 요소는 뭐 조금 안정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유가가 안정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곡물 가격도 안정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영향을 줬다라고 하면 또 연준 의장 발언도 물가 안정을 어느 정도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겠다라고 표현을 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거기다가 미국 그 뭐 블룸버그 등에서 설문조사를 계속하고 있는데, 미국 국민들의 한 육십 퍼센트는, 그러니까 설문조사에 참여한 육, 그 응답자의 한 육십 퍼센트죠. 기준금리보다 인플레이션을 우려했다라는 거죠. 바로 이게 더 중요하죠. 기준금리는 뭐 일 점 칠오 퍼센트는 그렇게 높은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인플레이션이 문제라는 거죠. 결국 최근에 들어와가 물가가 안정될 수 있는 그 유가가 뭐 배럴당 백이십 불까지 갔다가 지금, 어, 백 불 아래로 내려와 있잖아요. 그 다음에 곡물 가격도 안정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가 안정 요인이 생긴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런 측면에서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 또 연준의장 발언도, 즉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발언도 물가가 안정되는 모습을 보이니까 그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기, 어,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줄일 수 있다는 발언보다는 오히려 물가 안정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밀어 올렸다라는 표현이 맞겠죠. 거기다가 이제 기준금리 지금 수준이라고 할까요? 어, 과거 금리 인상기, 그러니까 뭐 이천칠 년에도 기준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도 기준금리 인상할 무렵에 그 주가는 올랐거든요. 근데 그때와 차이가 뭐였냐 하면 소비자 물가가 그때와 크게 차이 나죠. 이천칠 년과 이천십팔 년만 하더라도 소비자 물가가 안정되었거든요. 또 하나는 어, 원래 일월 들어서 그러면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한 이유는 과거와 달리 거품이 과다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해 주가가 특히 어, 거품이 많이 발생한 주식이 많죠. 기술주 중심으로. 그러다 보니까 기술주들이 조정을 받았다. 그래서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빠진 주식이 많거든요. 그것에 대한 이제 기술적 반등 기대감이 오히려 큰 거 아니냐. 그런 측면에서 해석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 성격으로 봐야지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겠다고 해가지고 그 주가가 올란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아요. 뭐 미국도 달러 초강세 현상, 그죠? 어, 원래 들어와가 특히 뭐 칠월 들어와 가지고 달러 초강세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그런데 이제 미국도 뭐 최근에 구글, 엠에스, 그 다음에 아이비엠 등에서 해외 매출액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초달러 강세 현상이 미국 경제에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죠. 환율이 이제 주가와 다른 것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면 부작용이 생겨요. 뭐 주식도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제 거품이 발생하면 또 거품 붕괴에 대한 우려가 있지만은 환율은 실물 경제에 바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환율은 뭐 지나치게 올라가면 또 자정 기능이라 할까요? 자동 조절 기능, 그런 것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죠. 그래서 이제 FOR YOU 환율연구소가 달러 인덱스는 어느 정도 올라왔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문제라는 얘기를 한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초달러 강세 현상에 대한 부작용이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달러 강세가 좀 진정된다고 할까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호재라면 호재다. 포유 환율연구소가 뭐 여러 차례 얘기를 한 것으로 기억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포유 환율연구소가 뭐 얘기를 한 부분인데, 지금 오 주 동안 많은 악재들이 노출됐죠. 심지어는 뭐 기준금리를 일월에는 일 점 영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내년에는 어 지금 경기 침체가 사실상 뭐 기정사실이다라는 얘기도 하고, 뭐 실제로 일 분기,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이라는 데 공감대가 형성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증권 전문가들조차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지수가 오 주 동안 하방 경직성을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주가 하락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포유 환율연구소가 뭐 다른 그 증권 전문가들하고 다른 의견인데, 대부분 뭐 연준 긴축으로 총통화도 감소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총통화는 감소하지 않고 있어요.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그건 미국뿐만 아니라 일본, 한국 모두 마찬가지예요. 총통화는 감소하지 않고 다만 증시에 또는 가상자산 시장에 돈이 묶여 있을 뿐이죠. 왜냐하면 가격이 하락하면 돈이 묶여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돌지 않는 거죠. 어, 단기금융채 중에서도 그, 그 뭡니까, 정크본드 있잖아요. 그런데 돈이 묶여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 돈이 안 돌아가는 것이 이제 문제지. 그래서 주가만 조금만 올라가면 조금 소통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결국은 총통화는 감소하지 않았는데 증권 전문가들이 감소했다고 주장하면서 주가 하락을 오히려 유도한 거죠. 실제로는 총통화 감소하지 않는데. 그래서 제가 증권 전문가 때문에 주가가 많이 내렸다라는 얘기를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잘 모르면서 그 현실을 왜곡한 거다. 그래서 어, 증권 전문가들이 주가 상승을 뭐 주도는 못할지언정 어, 그, 그 왜곡된 발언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현실과 다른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일곱째 뭐 마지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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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나스닥 지수 급등 원인이라고 보는데, 그래서 FOR YOU 환율연구소가 여러 차례 만 삼천오백까지는 갈 거다라고 얘기를 한 이유인데, 이보 후퇴를 위한 일보 전진도 있어요. 앞에도 그 잠시 언급을 했는데, 우리가 일보 후퇴는 있다, 이보 전진을 위해서 그런 얘기는 많이 해요. 어, 주가가 올라가는 국면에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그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 뭐 전쟁에서도 그런 게 많죠. 어? 전진을 위한 뭐 일시적인 일보 후퇴라는 얘기 많이 있잖아요. 또 반대로 이보 후퇴를 위한 일보 전진도 있다. 즉 준비를 위해서 어, 하락에 대비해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내리서니까 지금 준비하기 힘든다. 그러니까 조금 올려놓고 준비하겠다. 즉 이보 후퇴를 위해서 조금 올리겠다. 어, 그 가능하거든요. 조금만 호재만 있으면 그걸 침소봉대해 가지고 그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지금 씨티엠도 뭐 주가지수 선물을 밀어 올리고 프로그램 매수를 유도하면 뭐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빠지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보 후퇴를 위한 일보 전진 전략의 하나로 그 주가를 밀어 올리고자 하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데, 거기서 연준 의장이 그 향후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줄이겠다고 하는 그것을 그 침소봉대해 가지고 아주 좋은 그 큰 호재로 해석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범한 재료를 뭐 호재로 해석한 거죠. 여태까지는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다가 조금만 호재를 그 엄청난 호재로 해석을 했다. 그러니까 설득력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왜 오늘 제가 이것을 강조를 하느냐 하면요, 여러분들이 원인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뭐 어떤 분야든지 마찬가지죠. 뭐 스포츠 분야도 마찬가지죠. 이 할 타자하고 사 할 타자는요, 엄청난 차이가 있고 몸값도 막 다섯 배 이상 차이 나잖아요. 이 할대 타자는 뭐 몸값이 뭐 보통 야구선수 수준이고, 사 할대 타자가 되면 몸값이 막 세 배, 네 배 올라가거든요. 뭐 축구도 마찬가지예요. 연간 이십 골 넣는 뭐 공격수와 열 골 넣는 공격수는 몸값이 두 배 이상 차이 나거든요. 마찬가지로 주식시장도 분석 바로 해야 돼요.
분석 맨날 틀리는 그 분석하는 애널리스트 많잖아요. 그런 사람 얘기 설득력 없다라는 거죠. 또 그런 사람 얘기를 따라서 막 주식 투자 매매하다 보면 다 걸려들지요. 바로 평범한 증권 전문가의 얘기는 들어서는 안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